자, 유튜브분들 어서 오시고요. 일단은 지금 설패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21 TOTY 이제 공개되었고, 21 TOTY가 이제 14일 뭐 이렇게 하니까 21일이나 28일날 아마 설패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현질하는 게 설패보다 효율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서, 그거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가격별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1월 8일 점검 연장 이런 것 때문에 1000FC하고 5천만 BP 줬거든요. 그래서 1000FC 받은 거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질 안 하는 게 좋아요. 안 하는 게 좋은데, 한다면 설패보다 지금 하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좋을 거고, 설패에서 정말 자기가 운이 좋아서 TOTY를 뽑고, TOTY 중에도 정말 좋은 TOTY를 뽑지 않으면은 지금 현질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금액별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금액별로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4만원 현질입니다. 4만원 현질.
부족하다, 좀 모자란다 하신 분들은 14일날 이거까지 받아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거까지 받으셔서 하시면 되고, 그때는 근데 리버풀 앰버서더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지금 가격으로는 확정적인 게 있으니까 지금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4만원 현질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4만원 현질하면은 이제 패키지에 뭐가 들어있냐면 에이전트 포인트가 있어요. 에이전트 포인트가 있는데 요거는 에이전트 가시면은 요 1회 하나 더 주는 거 있거든요. 90짜리 두 개 넣어서 90짜리 두 개 넣어가지고 하나를 더 받으시고요. 90, 88, 92 넣어도 되거든요. 88, 92 이렇게 넣어가지고 총합 180을 만들면은 여기 하나 더 줍니다. 하나 더 받아서 뭘 하냐면 되냐면은 요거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요거 1회 한 번밖에 교환할 수 없는 거, 요거 하시면요 최소 금액이 3천에서 5억입니다. 3천에서 5억 나오면은 5천만원 정도는 그냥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잘 뜨시는 분들은 아이콘 뜨신 분들도 실적으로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5억에서 10억 뜨시는 분들도 꽤 많이 뜬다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근데 최소 금액을 잡아가지고 3천에서 5억 떴을 때 5천만 원 정도 뜨니까 지금 여기 있는 금액들에 다 5천만 원씩은 다 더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금액은 포함 안 시켰거든요. 참고하시면 돼요. 포인트 그냥 놔두시면은 다음 달이면은 이제 없어지니까 꼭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4만원 이후에는 얼마냐면은 12만 5천원입니다. 10만 5천원 현질하면은 42억 정도. 받는 방법은 1월 8일 보상 1000FC 들어가고, 멤버십은 브론즈, 실버, 루키 3개 다 하고, 또 5만원짜리, 3만원짜리 FC 각각 이제 충전하기로 상점 가시면은 FC 충전. 여기서 이제 충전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총 나오는 게 18,580 FC예요. 저희가 여기서 쓸 거는 18,000 FC만 쓰면 됩니다. 18,000 FC로 9,000 FC짜리 원클릭 에이전트 2개 사면 38억이고요. 이거는 특별 혜택 2단계까지 가능합니다. 특별 혜택 2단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2단계는 1억에서 5억이기 때문에 여기서 먹는 게 1억에서 5억이기 때문에 한 2억 정도는 먹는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요거가 3억. 그래서 12만 5천원 하면은 42억 정도 먹을 수 있다. 굉장히 효율이 좋죠. 여긴 4만원에 5배를 먹을 수 있고, 여기도 한 3배 이상, 4배 가까이 먹을 수 있고. 자, 다음은 20만원. 20만원 현질했을 땐 60억. 한 3배 정도 먹을 수 있죠. 1월 8일 보상 1000FC 플러스 멤버십 브론즈, 실버, 루키 플러스 10만 교환, 5만 교환, 5천 교환 이렇게 해가지고 교환을 합니다. 그러면 총 받는 게 26,910 FC인데 90 FC는 기존에 아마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없으시면은 금방 모으거든요. 뭐 미션 같은 거 잠깐만 깨셔도 모으니까 모으셔서 27,000 FC만 만드시면 됩니다. 27,000 FC만 만드시면 원클릭 에이전트 패키지 3개 사면은 57억 정도, 19억짜리 3개니까 57억 정도고, 특별 혜택은 역시나 2단계까지 가능하고, 3억까지 해가지고 60억 정도, 20만원짜리 60억 정도 먹으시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26만 5천원 현질입니다. 이 이상 하는 거는 추천 안 드립니다. 이 이상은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이번 달을 26만 5천원까지, 그것도 14일까지만입니다. 14일까지. 14일 이후에는 이 특별 혜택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14일까지만이고, 여기도 1월 8일 보상 1000FC, 그리고 멤버십 브론즈, 루키, 실버 3개 다 들어가고, 여기는 20만 현질, 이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20만 현질, 20만 현질 요거 20만 현질하면 2400FC를 더 주는데, 20만 현질 플러스 만원짜리 2개 교환하시면은 총 받는 게 33만 4,480원 받아요. 근데 20FC 기존에 있던 거 나 따로 모아서 해가지고 34,500 만드시면은 원클릭 에이전트 패키지 3개 57억이고요. 그리고 알쏭달쏭 패키지 여기 보시면은 요거거든요. 알쏭달쏭 패키지. 여기서 나오는 금액이 10만원짜리는 아니에요. 10만원짜리가 나오는 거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10만원짜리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여기 나온 것들이 MC 파워 패키지, BP 패키지라고 되어 있는데, 연세 가시면은 요거 두 개야, 요거 두 개하고 요거 두 개 나오는데, 요거 두 개하고 2억에서 3억까지 합쳐서 10만원인데 10만원이 아닌 거죠. 요거 두 개만 남으니까. 그러니까 한 8만원 정도 값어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요것도 요거 두 개하고 요거까지 해서 이거까지 먹는 건데, 이거하고 이게 조금 없어지는 거니까 요거 두 개도 한 8만원에서 8만 5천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쏭달쏭 패키지에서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요걸 먹는 거예요. 요걸 먹으면은 이제 19억짜리가 4개 돼서 76억 먹는 거죠. 최대 76억까지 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저는 최소한으로 봐서 BP나 선수 패키지 나온다고 봐서 한 8억 정도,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값어치니까 8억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8억 정도로 적어놨습니다. 만약 알쏭달쏭 패키지 먹으면은 그것만 해도 19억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자기 운이니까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 3개, 그리고 알쏭달쏭 패키지 1개, 그러면 8억 정도 먹고, 특별 혜택 1, 2, 3, 3단계 다 가능합니다. 요거는 30만원 이상 충전했기 때문에 3단계까지 가능하면 여기서 5억에서 20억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한 7억 정도 먹는다고 쳤을 때 앞에 것까지 먹어서 다 비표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편하게. 그러면은 10억입니다. 10억. 특별 혜택에서만 10억 먹고 앞에 것까지 하면은 총 먹는 금액이 75억입니다. 75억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상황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은 여기서 빠진 거는 아까 말씀드린 에이전트에서 코인으로 먹을 수 있는 거, 그거 5천만 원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돈이 좀 부족하던가 그러신 분들은 14일날 받는 1000FC 합쳐가지고 요렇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1000FC만 빼시면 돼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에 맞춰서 본인 능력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는 본인 지갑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최고 효율로 하시면 되고, 아무리 설패여도 이 정도 효율은 안 나와요. 4만원 현질이 20억을 막 5배를 먹고, 12만원에 3배, 3.5배를 먹고, 이거 3배 먹고, 이것도 지금 3배 먹고, 이런 효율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설패 나오기 전에 26만 5천원 이거보다 이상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이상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요거까지만 하는 거고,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특별 혜택이 존재하는 1월 14일 12시까지만 가능한 겁니다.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